버닝썬 공익제보자의 용기, 그 대가는 너무 가혹했다. 이 남자, 버닝썬 사건을 폭로한 공익제보자. 그런데 지금은 범죄자가 아니라 피해자. 2019년 대한민국을 뒤흔든 버닝썬 스캔들. 가수 정준영의 단톡방이 공개되면서 충격이 확산됐죠. 그런데 이 사건의 결정적인 증거를 찾아낸 사람이 바로 이 공익제보자였습니다. 디지털 포렌식 전문가였던 그는 정준영의 복구된 카톡 대화에서 불법 행위 증거를 발견하고 국가권익위원회에 제보합니다. 그런데 정의를 밝혔던 그가 끔찍한 2차 피해를 당합니다. 그의 신상이 무차별적으로 공개되고 음모론까지 퍼집니다. 심지어 배후 세력이 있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까지. 결국 그는 명예훼손과 사생활 침해로 고통받으며 법적 대응을 준비 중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죠. 제가 죽어야 끝나나요? 너무나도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공익제보자 보호. 하지만 현실은 정의의 대가가 너무 가혹합니다. 공익제보자가 2차 피해 없이 보호받을 수 있는 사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의를 위해 나선 사람, 그가 피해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 사회가 지켜야 합니다. 이 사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더 많은 소식 받아보세요.